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이어서 주례 선생님께서 오늘의 주인공으로부터 귀중한 혼인 서약 및 성혼 선언문을 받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은 지금부터 저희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인 서약, 신랑 권혁준 군과 신부 박진아 양은 어떠한 경우가 있을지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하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신랑님?
네!
신부님. 신부님? 예. 두 분이서 확실하고 명확하게 뒤에서 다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서약을 하셨으므로 이어서 성혼선언문도 자신있게 발표하겠습니다. 신랑 권혁준 군과 신부 박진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지금 이 자리에서 굳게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서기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주례 박인수.
이어서 주례 선생님의 주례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날씨가 우리 사람이 생활하기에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두 분의 결혼을 축복을 하듯이 좋은 날씨에 결혼을 하게 된 두 분에게 저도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영원한 축복도 기원을 드립니다. 자, 결혼. 결론적으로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됩니다. 긴 여러 말이 필요가 없죠? 예. 잘 산다는 의미가 대단히 깊고 또 어렵습니다. 말은 쉬운데 행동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나간 일, 현재, 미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리고 결과는 발전하고 또 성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이 잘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행복은, 행복은 두 사람이 이제 함께, 이제까지는 혼자 있었죠? 함께 해야 하고, 사랑하고 존경해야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특별한 건강을 챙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혼자 있을 때는 건강이 다소, 다소 좀 덜해도 부모님, 여러 사람이 다 챙겨줬어요. 그러나 이제 두 사람은 새로운 가정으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두 사람만의 공간과 시간과 가정을 이루세요. 그래서 특별하게 두 사람은 의논해서 건강을 챙겨야 한다는 이야기. 그것이 행복의 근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부부가 살아가면서 덕목도 많이 있죠. 간략하게 요약하면 출발은 서로 믿음으로 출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한 번 믿으면 영원히 믿어요. 그 믿음 속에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과 배려, 책임과 의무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난 뒤에 자기의 요구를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 어렵고 힘들 때도 있겠죠. 여러분들도 살아보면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픈 부부가 사는데 어려운 일, 힘든 일, 또 예기치 않은 일, 천재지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잘 토닥거리면서 같이 행동하면서 참고 견디면서 희망을 가지고 풀어가고 새로운 국면을 전환하는 그런 지혜가 부부덕목 중에 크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사소한 일에도 부부는 칭찬하고 배려하고 책임, 의무 다 돼. 앞에 앉아 계시는 부모님에 대해서는 첫째도 효요, 둘째도 효요, 백 번째도 효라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친구 간에도 우리를 존중하고, 처가 외가 친가 이렇게 인간관계가 넓어지면은 동기간의 우애가 옛 어른들이 행복의 큰 줄기라고 그랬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행복하게 영원히 잘 살아주실 것을 간곡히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뒤로 돌아서서 내려가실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도와주십시오.
다음은
그럴지도 몰라.
널 만나기 위해 많은 날들을 아픔 속에서 내 눈물 속에서 또 내야만 했었었는지 날 묻기만 하니 나도 말해봐. 너도 나처럼 기다렸다고 날 사랑한다고 다시 슬픈 이별은 없다고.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내 곁에 머물러 주렴. 내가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언젠가처럼 다시 이별이 찾아올까봐 난 그냥 기도해. 슬픈 내 눈빛이 알겠니? 이것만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많은 시간 지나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 사랑은 지금처럼 영원히 환한 내 미소 이젠 내가 지켜줄게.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너를 만난 이후 다시 꿈꿀 수 있어. 이것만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많은 시간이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이 되신.